아, 주먹으로 적갱 잡는 거. 그래, 해봅시다. 그래, 아까 그거 하려고 했었는데. 오케이, 오케이. 좀 어려운 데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기관총 있는 데로 갑시다. 기관총 있는 데로. 그렇죠, 행잉도그. 또 충분히 가능할 것 같거든요. 저번에 행잉도그를 주먹으로 한번 털려고 해봤었어요. 그것도 물약 안 먹고 그냥. 물약 안 먹고는 안 되더라고요. 너무 오래 걸리고 거기다가 한 명씩 이제 땡겨가지고 죽이려고 하니까. 여기서 일단 주먹으로 하려면 그냥 무턱대고 그냥 들어가면은 위에 있는 놈은 진짜 답도 없어가지고, 이거 아마 제가 이제 처음에 하는 거 보면은 아, 이놈이 예전에 이걸 해봤구나라는 걸 좀 느끼실 거예요. 이거 일단 주먹으로 털려면 저기 위에 있는 놈 이제 쟤를 먼저 좀 처리해야 돼요. 쟤가 있으면 진짜 미쳐요. 그래서 일단은 여기 들어가서 올라가.
Shoot him already!
그러니까 얘를 처리해. 오케이, 됐다. 그리고 점프! <laughs> 그래서 이제 요한으로 갑니다. 요한에서 이 기관총 쓰는 놈을 빠세! 빠세! 오케이. 그래서 비장, 기관총을 쓰면 빡세기 때문에 여기부터 장악을 해요. 아! 빠세! 빠세! <laughs> 아! 약발, 약발. 한 잔에, 한 잔에. 으! 빠세!
You got barrels on you from all directions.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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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 우와! 뭐야, takedown. <laughs> 뭐야. 아! 아, 야! 야, 이건 아니야. 안 돼! 먹고. 그리고 여기서 대기를 해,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대기를 해요. 보죠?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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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Sight him and fire, damn it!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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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또 여기서 대기. <laughs> 나온다. 어, 야, 어디가? 야, 일로와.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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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I bet you shoot this bad with Too.
그 다음 대기. 여기서 기다리면 애들이 한 놈씩 오거든요.
Man killer, you hear me?
그래서 기다려, 기다려. 무턱대고 나가면 안 돼요. 온나 온나. 이제 올 때 됐는데 얘들아. 이게 무턱 나갔다가 진짜 다굴당하면 죽거든요. 일단 이게 유인이 안 되네. 그러면 아! 오케이. 여기 한 놈 유인됐다. 어, 안 됐나? 아까 여기 있더만. 야, 빨리 와. 빨리 와봐. 아, 그냥 가서 팰까 그냥? 아, 안 오네 진짜.
I don't like fighting, but I'm good at it.
빨리 좀 혼나고.
Say goodbye.
오케이. <laughs>
I'll bury you.
뭐 프리갱 숨을 데가 없어가지고 될란가 모르겠는데 걔네들 또 샷건 쓰잖아요. 칼 쓰고. 좀 힘들 것 같긴 한데. 아, 이래서 여기, 여기서 좀 기다려야 돼요. 그래서 좀 오래 걸려. 이게 물약 없이 하려면. 이게 조금만 나가서 이렇게 패려고 하면은 방금처럼 총알 되게 많이 날라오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계속 기다려서, 기다리면서 한 명씩 유인하면은 물약 없이 충분히 잡아요. 야, 물약 먹기로 했으니까.
I'm on right to your mama, dead man.
야, 뭐야, 뭐야. 빠세. 빠세. 어? 야, 반격을 하네? 야, 반격한 건 니가 처음이다. 야, 간다. 맞춰봐. 야, 맞춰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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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맞추지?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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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놈. 야, 아직 많다.
It's your bastard.
어, 아직 많다.
Country belongs to boys.
여기서 유인을 할까? 여기 유인 되던데, 애들. 여기 있으니까.
아, 아. 얘네들이 안 움직여.
You pissing yourself yet?
이것 때문에 좀 짜증나긴 하거든요. 됐다. 너 잘 들어갔다. 으, 으. 빠세. 뭐고? <laughs> 뭐고? <laughs> 휘파람 불면 유인이 된다고요? 방금 거기, 거기 맞았는갑다. 저렇게 쓰러지는 거 보니까. 여기 진짜 까딱하면 죽어요, 진짜. 지금 몇 명 없어도 유인을 해 있다. 야, 빨리 와. 와봐. 야, 너, 너 도망가. 아, 그냥 가봐, 그냥. 아, 아. 빠세. 아. 빠세. 빠세. 흐. 마. 아, 위험한데? 야, 이거 위험한데? 빠세. 빠세. 아. 이제 약 먹기 싫은데. 약 안 먹고 하고 싶은데. 빠세. 빠세.
Damn this! Time to go, boys!
이제 어디 있냐? 도망갔다. 야, 도망간다, 쟤들. <laughs> 아이고. 야, 너희들 뭐하냐? 어? <laughs> 에휴. 다시는 오지 마라. 이게 아서다. 아, 이제 머플이 한번 털러 가보죠. 어, 뭐야? 태클을 걸어? 아! 야, 한 놈씩 와라. 한 놈씩 와라.
<laughs> 야, 너무 많이 때리는데? 야, 너무 많이 때리는데? 야, 얘네들 몸빵이 장난 아닌데? <laughs> 아니, 무슨 몇 대를 맞아야 돼, 얘네들은. 연막탄 같은 거 없나? <laughs> 아이, 잠깐만. 여기로 유인해, 여기로. 야, 한 호씩 와봐. 맞다. 니 잘 왔다. 마! 어, 어. 오케이. 빠세. 아! 빠세. 빠세. 태클. 아, <laughs> 불꽃 싸다구. 으. 아. 빠세.
Scared, boy? Sound like you drinking water.
으. 으. 빠세.
You'll have me some fun once.
마.
What the hell?
어, 야, 샷건. 야, 밑에 너무 많은데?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일단, 일단 후퇴, 일단 후퇴. 일단 후퇴. 빠세. 와, 여기 무슨.
Go against Murfree's? You a dead soul man.
어, 여기 맞냐? 여기? 이 자리가 좋아, 이 자리가. 여기, 여기. 또 한 놈씩. 아, 뭐야, 이게 왜 맞아? 아, 얘네들 근데 샷건이 있어가지고. 샷건이 무섭단 말이야. 아! <laughs> 야, 야, 너네가 그래. 오드리스콜보다 잘 싸우는 것 같다. 확실히. 야, 이렇게 야생에서 살아남은 놈은 달라. 빠세! 빠세! 아! 빠세! 여기! 빠세! <laughs> 아! 으! 야, 여기 뭔데? 여기 숨어있는데, 한 놈? 한 대도 못 맞추노. 한 대도 못 맞추노.
빠세. 너 shotgun 임마, shotgun. Shotgun. Shotgun.
Gonna bleed real pretty. Ain't you, boy?
일단 shotgun 처리했다. 이러면 뭐. <laughs> 빠세. 야, 오히려 오드리스콜보다 쉬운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얘들이 총은 못 쏘네. 마. <laughs> 마. 얘네들이 그 리볼버를 쓰니까 shotgun만, shotgun 빼고는 데미지가 약해서 괜찮네요. 오히려 사정거리도 얘들이 짧아가지고 잘 못 맞춰 애초에. 어, 야, 야, 버텼다. 역시 아서. <laughs> 빠세. 불꽃 싸다구. 어, 야, 야, 기력이 없어. 어떡해. 아, 잘못 먹었어. 체력 안 먹으려고 했는데. 아, 어, 또 잘못 먹었어. 아, 야, 술 취한다. 아, 취한다. 취한다 지금. 아.
You wish you didn't run into the Murfrees.
빠세. 빠세. 니 마무리가 됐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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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야, 혼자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